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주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높이는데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을 듣고 나누며 은혜 가운데 머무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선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머물 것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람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바라보는 것은 늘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뜻대로 되는 것도 맞지 않고 또 생각하였다 해서 느꼈다 해서 그것이 정답이 아닌 경우에도 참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인생의 여정을 살아갈 때 가장 소중한 것 중에 하나는 우리가 무엇을 보며 살아갈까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오늘 말씀 중에는 눈을 들어보라 그랬는데 이 눈을 들어보라 라는 말씀처럼 성경에서는 무엇을 바라봐야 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가르쳐주는 말씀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 속에서 내가 어디를 향하고 무엇을 바라봐야 될까, 또 무엇을 잊지 말아야 될까 하는 것을 많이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아마 한 번쯤은 이렇게 핸드폰이나 이런 거를 차에다 두고 집에 들어가서 찾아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지요? 한 번쯤 있어요? 많이 있어요? 몇 번 있어요? 검사해 받아봐야 되는데. 우리가 하다 보면 핸드폰을 차에다 두고 집에서 한참 찾던가, 화장실에 살짝 올려뒀다가 한참 찾던가. 그게 집안에서만 그럼 괜찮은데 저도 교회에서 있다 보니까 사택 화장실에 두고서 와가지고 초록가게하고 공부방하고 한참 찾다가 올라왔더니까 사택 화장실에 있더라. 또 내려왔다가 교회 화장실에 두고 올라가서 보니까 핸드폰이 없네. 또 이번에 또 사택에서 한참 찾다가 내려와서 내가 교회 화장실에 간 적이 있나? 그리고 들어가 봤더니 거기 있더라고요. 참 그런 순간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내가 아무리 기억하고 싶고 알고 싶어도 이런 작은 것 하나에서부터 그렇게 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지하철을 타는데 요즘엔 지하철 끊는 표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제가 잘 모르겠는데 교통카드 때문에 잘 안 할 것 같기도 해요. 옛날에는 정액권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정액권을 끊으면 할인을 해줬단 말이에요. 한 달에 한 번씩 저희도 학생 때 정액권을 끊어가지고 다녔어요. 그러면 할인도 많이 되고 정액권을 사면 하루에 몇 번 지하철을 타도 요금이 추가가 안 되니까 그걸 끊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정액권을 끊으려고 가서 줄 서서 기다리는데 이제 정액권 끊을 순서가 돼서 이제 정액권 주세요 이럴라 그러는데 그 말이 생각이 안 나더래. 그래서 역무원한테 말을 해야 표를 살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말이 전혀 생각이 안 나요. 그래서 돈을 가지고 이렇게 막 망설이다가 자유이용권 하나 주세요 그랬대요. 자유이용권은 어디 가서 쓰는 거예요? 놀이공원 가서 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생각나는 게 정액권이란 말은 생각이 안 나고 자유이용권이란 말만 생각이 나더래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 이것이 웃을 얘기인 것 같지만 내 얘기라고 생각하면 슬픈 거야. 그죠? 오권사님 얘기라고 생각하면 웃기지만 내 얘기라고 생각하면 슬프잖아요. 그 사람의 삶에 있어서 이러한 작은 것에서부터 큰 것까지 우리가 깜빡하지 말아야 될 것을 깜빡하고 살 때가 있고요. 사람의 눈으로는 다 된 것 같아도 알 수 없는, 내일을 알 수 없는 상황이 있어요. 저도 이번에 올라왔다 오면서 주일날 예배드리고 주일날 저녁 때쯤 올라가면 다음 주일엔 좀 더 나아서 한 번쯤 뵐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내려왔는데 그게 아니더란 말이지. 그러니까 사람이 무엇인가를 생각해서 확증할 수 있는 것이 없고 사람의 기억력도 그렇게 좋은 것 같아도 그거 하나가 정액권 하나가 생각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들 가운데 믿음의 사람들이 잊지 말고 바라보아야 될 것이 있다라는 사실을 늘 기억을 하셔서 이것만은 바라보고 우리가 신앙적으로 승리해가는 그런 믿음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께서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를 나누고 또 제자들의 물어보는 물음, 또 그때에 주님께서 이르시는 그러한 말씀이 우리가 읽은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듣고 우리가 어떠한 삶으로 무엇을 바라보며 어떠한 인생길을 열어야 될까 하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정액권 하나 깜빡한 거는 그저 순간 웃기고 웃고 지나가면 될 일이지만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아야 할지를 신앙인들이 잃어버려서 그것을 놓치게 되면 생명을 잃어버리는 일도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무엇 하나 깜빡해서 그냥 잠깐 웃기고 그렇게 망신당하고 지나갈 수 있는 일이 있는가 하면 어떤 것은 내가 깜빡함으로 말미암아 더 큰 일이 발생하는 그러한 일도 많이 있더란 말이죠. 그래서 작은 일, 그냥 내가 웃기고 한바탕 그냥 사람들끼리 웃고 지나갈 수 있는 정도는 괜찮지만 더 큰 것을 잃어버리면 생명까지도 잃어버릴 수 있다.
오늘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살아야 할까? 그리스도인들이 눈을 들어 바라봐야 될 것이 있는데 이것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한다라면 우리는 생명까지도 잃어버릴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믿음 생활하는 우리들이 삶의 현실과 여러 가지 환경, 여러 가지 문제, 여러 가지 삶의 일들 가운데서 분명히 내가 바라봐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발견하고 그것을 놓치지 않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농부는 늘 무엇을 바라보나 했더니요, 늘 들판에 바라볼 때마다 뭘 보게 될까요? 뭘 봐요? 풍성하게 수확할 열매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농부는 땅을 보면 안타까운 게 뭐냐 하면, 아이고, 야, 저 논에다가 벼를 심었더라면 이렇게 거둘 텐데 왜 저 논을 저렇게 놀리고 있나. 지나가다 밭을 보면, 아이고, 저 밭이 왜 저렇게 묵었지? 저 밭에다가 깨를 심으면 몇 말은 거둘 텐데, 아이고, 저 밭은 왜 저렇게 했을까? 왜 저 잡초에 저렇게 많지? 저기다가 도라지를 심었더라면, 뭐 이렇게 농부들은요, 늘 지금 현재는 상황은 잡초가 가득하고 현재는 다 무너진 것 같은 그 밭과 그 논을 바라보면서도요, 농부들은 거기에 열매 맺는 그 소망을 놓치지 않고 그것을 바라보고 그것을 소망하면서 때로는 안타까워하고 때로는 기뻐하면서 그 일을 감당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진짜 농부는 늘 그 열매 맺는 것을 바라봐요. 그래서 그들의 눈에는 빈들도 빈 논도 빈 밭도 그저 허황된 것이 아니라 거기에 무엇을 심었더라면 얼마나 거둘 텐데, 무엇을 심었더라면 얼마만큼의 열매를 거두어 드릴 텐데 하는 것이 눈에 보이는 것이지요. 진짜 농부들은 그래서 그 논을 바라볼 때 지금의 현실에 안주하거나 지금의 문제 속에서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그 열매 맺는 것을 바라볼 수 있는 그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도요, 지금 내 삶의 문제만을 바라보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환경의 문제점과 어려움과 마치 잡초로 가득하고 비가 와서 장마에 휩쓸려간 그러한 것들처럼 내 삶의 황폐한 부분이 보인다 할지라도 그것만을 바라보고 신앙생활 하지는 않습니다.
때로는 항폐하여졌고 때로는 내리는 비와 빗물에 쓸려 내려갔고 때로는 잡초가 가득한 밭이라 할지라도 가을에 소출을 바라볼 수 있는 농부처럼 신앙생활 하는 사람은 지금 내 삶의 어려움과 누추함과 항폐함과 아픔과 고난과 환난이 보이지만 거기서 내 인생이 멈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께서 열매 맺게 하시는 내 인생의 삶이 열려지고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를 놓치지 않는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으로 우리를 살게 한다라는 그 열매와 그 삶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삶의 여러 가지 환경의 어려움이 있을 수 있겠으나 핸드폰을 냉장 속에 집어넣고 잃어버리는 수도 있겠으나 내 삶의 크고 작은 문제들 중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내가 무엇을 바라보아야 할지를 놓치지 않는 그러한 믿음의 삶으로 승리하는 삶의 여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요, 구원의 소망을 놓치지 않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사마리아의 여인이 삶의 해결점을 놓쳐버렸을 때 그 여인에게는 구원의 소망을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구원의 확신을 놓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주인공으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보면은 너희는 넉 달이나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휘어져 뭐하게 추수하게 되었다 그랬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는 추수할 만한 그러한 열매를 맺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내 신앙의 부흥을 꿈꾸고 내 신앙의 구원이 확증될 수 있도록 누렇게 익어가는 들판의 곡식처럼 내 신앙의 삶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구원의 확증과 그 구원의 열매가 맺히는 그러한 신앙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고 하였는데 여러분의 인생에 여러분의 신앙의 열매는 누렇게 익어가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밭은 아직도 그냥 초록색으로, 여러분의 신앙의 밭은 그저 무너져 있거나 그런 상태에 머물러져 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신앙의 눈은 황금빛으로 덮여 있는 열매를 바라볼 줄 아는 신앙의 눈입니까?
우리의 신앙이 구원의 역사를 바라볼 수 있고 구원의 확증을 가지고 승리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구원의 그 기쁨과 하나님 나라의 그 소망을 놓치지 않는 사람, 바로 추수 때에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는 그 구원의 확증을 놓치지 않는 믿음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상의 삶을 살아가면서 세상의 많은 문제와 아픔과 어려움을 만나면서 우리의 구원의 문제가 놓쳐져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나라를 소망함이 멈춰서는 안 됩니다. 구원받는 사람으로서 그 구원의 열매가, 그 구원의 때가 내게 이루어짐을 믿고 확실하게 그곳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성경에서 뭘 봐라 그러면 생각나는 사람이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과 조카 롯은 바라보는 것이 달랐습니다. 아브라함이 바라본 것과 조카 롯이 바라본 것은 너무도 달랐지요. 세상에서 바라보면 롯이 바라본 것이 훨씬 좋아 보였습니다. 창세기 13장 10절에 가면 롯이 바라본 것은 너무나 좋았어요. 거기 가면 그는 부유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았고, 그곳에 가면 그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았고, 그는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내가 먼저 어른된 입장에서 그 길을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조카 롯은 내가 데리고 다니는 아이라 아브라함이 먼저 그것을 선택한다고 할지라도 롯이 그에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먼저 눈에 보인 좋은 것을 선택하지 아니하고 롯에게 그 선택의 기회를 넘겨주고 그는 하나님이 그에게 지시하시는 것을 선택할 줄 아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디를 응시하고 있습니까? 어디를 바라보며 무엇을 찾고 있습니까? 롯이 바라보았던 것처럼 내가 부유해질 만한 것, 내가 강성해질 만한 것, 어디 가면 내가 더 나아질 것 같은 그러한 자리를 응시하고 찾고 있지는 않습니까? 무엇을 봐야 할지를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하는데, 신앙인들이 바라보아야 할 것은 롯과 같은 눈으로 찾고 바라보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인들이 찾아야 할 것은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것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되겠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곳으로 내 발걸음을 옮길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모세를 보십시오. 모세가 갔던 길은 어떤 길입니까? 그가 볼 때 아름다운 길을 선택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실 모세가 정말로 괜찮은 삶을 살아가는 것은 제 생각에는 애굽에 남아있는 것 같아요. 아니, 애굽의 왕자로 좀 살아갔으면 얼마나 괜찮겠어요. 당대의 애굽의 왕자면 지금 미국의 왕자 정도 되지 않겠어요? 당시에 그쪽에 강대국인 그런 애굽의 왕자로서 잘만 하면 머리 한번 잘 쓰고 그 정책하고 이럴 때 거기서 잘만 하면 누구도 될 수 있어요? 왕도 될 수 있잖아요. 아니, 어떻게 보면 그가 누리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은 그 자리를 노리면서 애굽의 바로가 되기를 꿈꾸면서 그 길을 열어가면 그것이 그에게 좋은 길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응시한 것, 그가 찾은 것, 그가 살아가는 길은 그 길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지시한 것, 그 길로 그는 발걸음을 옮겼고 하나님이 지시한 광야에서 그는 40년의 그 역경을 딛고 일어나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다시 광야로 들어가는 삶을 살았어요. 사실 그의 삶을 들여다보면 광야에서 40년은 훈련받고 광야에서 40년은 백성들을 이끌고 살았어요. 어찌 보면 모세는 광야에서만 살다 죽은 거예요. 애굽의 왕궁에서 화려함을 누리면서 살 수 있었던 그가 광야에서 40년을 훈련받고 또 백성들을 이끌고 광야로 가서 40년을 거기서 산 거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누려본 것도 없어요. 그냥 광야에서 그 길을 살다 갔어요. 그러나 우리는 모세의 삶을 잘못 살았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영원히 약속의 땅 가나안을 바라보면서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고 그의 삶을 마무리했지만 가나안을 바라보며 살아간 그의 삶을 우리는 존중하고 모세의 신앙을 우리는 부러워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디를 보며 살아가겠습니까? 평생을 모세가 약속의 땅을 바라봤던 것처럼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롯은 자기의 눈에 좋게 보이는 것을 선택하고 갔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길을 떠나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눈이 보는 것이 정확한 것 같아도, 내가 느끼는 것이 정확한 것 같아도 우리는 잘 알고 있잖아요. 내 기억력이 별거 아니라는 거. 내 기억력이 핸드폰을 화장실에 두고도 찾지 못하는 그런 어리석은 기억력이라는 거. 내 인생의 삶이 내가 본 것이 정확한 것 같아도 며칠 지나고 나면 엉뚱한 것을 잘못 보았다는 거.
내가 보고 내가 듣고 내가 기억했던 것도 하찮고 부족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롯처럼 내 눈에 좋은 것으로, 내게 이익이 될 것 같은 것으로 선택하고 그냥 그 길만 가는 그러한 신앙의 삶을 살겠습니까? 아니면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이 지시하신 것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바라보고 그 길에 흐트러지지 않게 가는 믿음의 삶을 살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모세에게 가나안 땅을 바라보며 살 것을 명령했고, 그의 삶은 광야의 40년의 훈련과 광야에서 40년의 백성을 이끌면서도 그 가나안 땅을 응시하는 그 삶을 살아갔는데, 우리의 삶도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나 우리 교회의 삶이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약속, 하나님이 원하시는 지시하시는 것을 바라볼 수 있고 이것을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죠? 내 눈이 바라보는 것, 내가 무엇을 듣고 어디를 향해야 할지를 놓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을 바라볼 줄 아는 그러한 믿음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비가 오고 바람이 불 때 운전하려면 우리는 눈을 더 크게 떠야 됩니다. 그렇지 않아요? 바람이 불고 비가 오고 그러면 눈을 더 크게 떠야 됩니다. 더 집중해야 됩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바람이 불고 비가 오고 그러면 더 하나님을 향한 분명한 신앙으로 하나님께 집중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운전할 때처럼요. 더 우산을 우리가 걸어갈 때도 그러잖아요. 더 우산을 꽉 붙잡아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비가 내리면, 바람이 불면 더 우산을 꽉 잡고 우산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당겨서 내 가까이에 그것을 붙잡고 길을 가야 비를 피하고 길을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을 하면서 비가 올 때, 바람이 불 때, 인생의 어려움을 느낄 때, 그때 우산을 꽉 붙잡듯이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 때 더욱더 집중하여 앞을 보며 운전해야 하듯이 우리가 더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을 응시하고 하나님 내게 명령하신 말씀을 붙잡으며 더 집중하여 그 길을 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여기서는 하나님이 주신 그 추수의 밭을 바라보라고 하셨습니다. 롯도 바라보았고 아브라함도 바라보았지만 결과적으로 아브라함은 약속을 이루는 주인공이 됐고 롯은 어려움을 겪는 그의 선택에 책임을 져야 하는 삶이 되고 말았습니다.
모세는 광야의 길을 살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고 갔을 때 그의 백성들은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부터 내가 무엇을 바라봐야 될지, 내가 어느 방향을 향해야 될지를 분명히 기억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눈을 들어보라. 사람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성도들의 삶의 여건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내게 말씀하십니다. 눈을 들어보라. 눈을 들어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것을 볼 수 있는 그러한 신앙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눈을 들어 하나님이 내게 명령하시는 그 방향을 놓치지 않는 그러한 신앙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이 한 주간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한 주간이 7월의 마지막 주간이 될 텐데, 이 7월의 마지막 주간을 살아가면서 내가 응시해야 될 것을 분명히 알고 내가 하나님이 지시한 것을 분명히 바라보며 그것을 이룰 수 있는 신앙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하나님은 무엇을 하십니까? 내가 바라봤던 그 구원을 이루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아브라함이 바라봤던 그 약속의 땅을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롯이 선택했던 그 길에서 롯은 그만 그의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고 말았습니다. 그가 바라보는 것이 그에게 결과가 된 것입니다. 그가 바라본 것이 그의 삶의 열매가 된 것입니다. 모세가 가나안을 바라봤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의 참 주인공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그 바라보는 것을 이루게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눈을 들어보라 지시하실 뿐만 아니라 눈을 들어 바라본 것을 그에게 허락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모세처럼 무엇을 바라봐야 할지를 분명히 알고 하나님이 지시하신 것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참 믿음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주인공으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구원의 확신과 하나님 인도하시는 바를 바라볼 수 있는 신앙의 주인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롯처럼 내 눈에 좋은 것에 이끌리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세처럼 떨기나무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며 가나안 땅을 바라보게 하심같이 우리가 하나님이 지시하신 구원의 역사를 바라보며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바를 이루어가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 가운데 계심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